반갑습니다. 성주준입니다. 김혜경과 이재명의 사실상 비서 역할을 했던 배소연에 대한 논란이 계속해가지고 커지고 있는데요. 아, 많이 제가 강조를 드렸던 것처럼 배소연의 부동산과 관련된 미스터리는 이번에 처음 제시가 된 게 아닙니다. 아, 심지어 이제 그 장지현 변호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뭐라고까지 얘기를 했었냐, 팔월 달 정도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방송에 나오셔가지고 구체적으로 배소연의 남편 민영기라는 사람이잖아요. 민영기. 그 민영기라고 하는 사람, 호적상 이제 남편으로 등록이 돼 있는 사람인데, 아, 그 사람이 언론 인터뷰를 끝마쳤다. 그러니까 이미 언론 인터뷰를 할 계획이다. 이게 아니라 언론 인터뷰를 다 했다. 그리고 그게 좀 있으면 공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특종을 장진현 변호사가 그때 터뜨렸었습니다. 어, 당시 이제 그 예상이 됐던 내용은 당연히 뭐겠어요? 장진현 변호사 본인 스스로가 얘기를 했던 것처럼 그 언론 인터뷰 같은 경우는 배소연 씨가 어떻게 해가지고 부동산을 그렇게 아, 증식시킬 수가 있었는지, 그리고 또 이재명